저건 너무 높다.
저렇게 많다고?
사이즈 두 개를 한 번에 시키면.
아이 참.
저런 놈도 있으면 이 정도 되겠다.
왜 저걸 몰랐지?
다들 좀 합리적으로 사십시오, 합리적으로.
굉장히 합리적인데 저거?
봐봐.
<laughs>
제가 그때도 얘기했는데 요람에서 무덤까지. 진짜 맞는 말이거든.
아 진짜 진짜.
왜냐면은 어차피 비슷한 미국 브랜드가 브룩스브라더스 있잖아요.
브룩스브라더스 망했잖아.
자빠졌잖아 그거는. 폴로는 잘 모르겠어요. 이거는 웬만해서 망하지 않을 것 같아. 이만한 곳이 없어요 진짜.
아니 근데 나 이거 그냥 막 물어봐도 되는 거잖아. 아울렛이 많잖아. 아울렛의 퀄리티가 별로인 게 맞아?
가전제품이 있어. 하이마트에 들어가는 라인이 있어.
따로 있잖아.
그거 따로 있어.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옷은 없냐가 내 질문이었던 게 그런 느낌이었어. 형 이거 두 개 아울렛에서 산 거야?
정말 아니?
아니잖아. 아울렛에 이거 없을 것 같은데?
먼저 사가니까.
아니
그러니까.
<laughs>
거기서 살아남아야 돼.
근데 이거는 있어. 하나의 변을 해주면 나는 진짜 가장 인기 있는 사이즈가 맞아. 예를 들자면 미디움. 근데 얘는 뭐 엑스라지도 입진 않아.
이거 2X large 막 이런 거지.
아, 그러니까 큰 걸 입으니까. 아, 그러니까
얘가 원하는
그나마 생존 가능성이 있어.
그치.
나는 없어.
생존 가능성이 있어.
나 같은 애는 아예 없지.
<laughs> 그러니까 사이즈를 입으면 없어.
나 같은 애는 내가 딱 아울렛에 사면 느끼는 게 뭐야 이거 아울렛에만 파는 제품 같아.
아 진짜.
그런 거 아울렛 상품이 있는 걸로 있는 것 같아.
있는 것 같아.
그런 것도 있을 수 있어.
그래서 안 좋아하는 것 같아.
그래.
다음에 한번 아울렛 털 가면 가자. 우리가 브이로그. 내가 한번 가이드 한번 해줄게.
<laughs> 아니 근데 나는 완전 100 사이즈잖아. 완전 표준 사이즈니까 난 없지 이제.
그러니까 너는 표준이잖아. 너 없지.
나는 진짜 제 말대로라면 부자 형들이 다 가져가지.
그리고 이게 있어.
거기서도 내가 건질 수 있어.
두 가지인데 하나는 사이즈고 하나는 디자인과 색상이야. 예를 들자면 얘는 간혹 가다가 내가 도저히 안 입을 것 같은 색의 옷을 골라.
맞아. 맞아.
아, 사이즈 잘 입으니까.
근데 나는 그렇지 않단 말이야.
형은 모두가 좋아하는 거.
무난한 거, 무난한 거.
모두가 좋아하는 거.
네이비 뭐 이런 거.
그리고 너는 디자인도 그렇게 막 튀는 거 싫어하고 얘는 가보면 뭐 형광 이제 그런 거 사온단 말이야.
무난한 거 찾고.
돈이 없는데 어떡해.
<laughs>
다음에 한번 아울렛 한번 가자. 여주 아울렛 한번 가가지고.
그래, 브이로그 한번 찍자. 룰루레몬 아울렛, 나이키 아울렛, 폴로 아울렛.
그러니까 추천한 아이템 한번 골라줄게.
나이키도. 재무상태표를 조금 제가 요약해봤어요. 재밌는 게 하나 있어요. 자산총액이 한 2,900억인데 현금이랑 매출채권은 하나로 보고 <laughs> 매출채권은 뭐 옷 팔고 나서 그냥 한 달 내에 다 회수일 거 아니야.
네.
이게 합치면은 한 1,600억이니까 절반 이상인 거고,
절반이네.
근데 절반이 현금이고.
장단기 선급 비용이라고 이게 한 430억 잡혀있는데 본사의 로열티를 한 방에 줬더라고.
돈이 남아 도네.
<laughs> 장사 잘 되니까.
따가는 거지.
선급 비용이라는 거는 본사에 줄 로열티를 뭐 예를 들자면 5년치를 한 방에 주고 이거를 이제 연도별로 까나가고 있다. 그 정도입니다. 뭐 이제 저희가 아이템별로 쭉 볼 텐데 가장 중요한 거는 재고자산이겠죠. 잔액도 늘어나고 있어요. 19년도에 400억에서 지금은 697억이고. 근데 이것만 보면은 잘 모를 것 같고, 제가 이제 궁금한 건 그거였거든요. 평가충당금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재고자산분의 평가충당금 비율이 떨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이게 되게 잘 팔리고 있다라는 또 하나의 시그널일 수도 있을 것 같아.
부진 재고가 없다는 뜻이?
부진재고가 없다라는 거잖아. 이것도 되게 의미 있게 줄어들었더라고요. 34%에서 지금은 24%. 아, 진짜 잘 팔리고 있구나 라는 거를 지표에서도 다시 한번 확인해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주석을 한번 보면은 오늘은 제가 조금 회계적인 이야기를 한 번씩 하고 싶어가지고, 재고자산 평가 손실이라고 하는 게 시가가 있고 취득원가가 있는데 시가와 취득원가가 떨어지는 경우에 이제 이거를 손실로 잡고 이건 다 매출원가에 들어갑니다. 평가 손실 충당금도 금액은 사실 비슷해 보이지만 매출액이 늘어난 거에 비하면은 엄청 조금 잡히고 있는 거죠.
늘어난 거에 비하면
그래서 재고자산 쪽 한번 쭉 봤고, 반품 충당부채 쪽 한번 봤는데 이거 반품 상품 회수권이라고 알아요? 뭔지 잘 모르죠. <laughs> 너 알아?
잡혀 있어. 일단 반품 충당 부채는 뭔지 알아?
그거는 대충 이제 기말 시점에 반품 들어올 것들 경험률 고려해서 부채 잡아두는 거잖아요.
그렇지.
네.
뭐 예를 들자면은 이걸로 치면 16억 잡아놨잖아. 기말에. 폴로 입장에서는 12월 30일 기준으로 반품 들어올 만한 매출이 16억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뭐냐 12월 뭐 연말부터 이 정도에 팔린 게 뭐 얼마였는데 그 중에 한 10%는 반품 들어왔다 이거잖아.
그건 이해가 되지.
이해돼.
그러면 이게 반품 충당 부채라는 게 결국에는 반품 매출액이야. 16억어치가 매출이 이제 반품이 되겠다. 재고를 잡는 거야, 재고. 결국에는 반품이 됐다는 거는 물건이 다시 들어오는 거잖아요.
이해했어요.
그 물건에 대한 이 16억에 대한 원가를 이제 잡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요걸 한번 분석을 해봤어요. 반품률은 얼마나 될까? 폴로의 반품률. 1년 매출이 4,800억이잖아요. 그러면 1년이 52주란 말이에요. 그러면 한 주 매출이 93억일 거란 말이에요. 근데 제가 알기로 폴로가 반품이 일주일에 일주일. 반품할 수 있는 기간이. 내 생각에는 그냥 일주일치 매출을 나눠보면 반품률 나올 것 같거든? 그래서 한 17% 정도.
저건 너무 높다.
저렇게 많다고? 샀으면 그냥 입는 거야. 저는 말했죠. 룰루레몬 빤스 안 맞으면 그냥 입는다고.
너는 왜 반품 안 해?
아, 귀찮아 너무.
아, 진짜? 난 반품 하는데.
그냥 어떻게든 소화를 해 그냥.
아, 그래?
사이즈 두 개를 한 번에 시킵니다.
아이, 참.
저런 놈도 있으면 이 정도 되겠다.
아, 그렇게 하는구나. 왜 저걸 몰랐지?
아, 그럼 여기 그냥 반품률이 그럴 수도 있겠네. 그럴 수도 있겠다.
그냥 아예 두 개를 사는구나.
아,
그러니까 이런 거야. 예를 들자면은 이거 사는데 라지도 사고 미디움도 사.
그러니까
그리고 나서 그냥 하나는 반품을 하는구나.
그러니까 반품률이 17%가 생각보다 될 수도 있어.
될 수도 있겠다. 다들 좀 합리적으로 사십시오. 합리적으로.
굉장히 합리적인데 저거?
봐봐.
<laughs>
5번 사면 한 번은 반품해?
저는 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맞지. <laughs>
블랙리스트 올라와 있을 것 같은데 저거.
반품 비용이 있는데 뭐 쉽게 풀었으면은 재고자산이 들어오잖아. 일단 얘 원가는 내가 알아.
그치.
근데 반품이 되면서 너가 쓰는 돈이 있을 거 아니야. 뭐 반품 비용 있을 거고 물건이 이제 깨지는 것도 있을 거고.
그치, 그치.
그거를 이제 차감을 해서 반품 상품 회수권을 잡는 거야.
이해했어요.
이해했어? 결국에 내가 궁금했던 건 뭐냐면 반품 매출 대비 반품 비용은 얼마 정도 나올까? 이게 궁금했는데 한 4% 정도 나옵니다. 요 이제 계산 로직을 따라가 보면. 그러니까 10만 원치 팔면은 한 4천 원 정도 반품 비용이 나온다고 하는데 그럼 되게 맞아요. 왜냐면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그 정도 이제 반품 비용 정도 이제 들 것 같거든요. 전 되게 반가웠던 주제가 있어요.
이거 최근에 봤던 그거 아니야?
RSU. 우리 공부했던 거 다 나오지?
<laughs> 공부도 형이 해, 보는 것도 형이 해. <laughs> 형만 똑똑해진다.
자신과의 싸움인가? 싸움이고.
근데 나 진짜 많이 똑똑해졌어. <laughs>
아, 근데 이거를 누구한테 주는 거지 이걸?
너 되게 똑똑해. 얘 진짜 똑똑해.
아니 뭐 자회사인데 왜 누구한테 줘 이거를?
정확해. 임직원들한테 미국에 있는 주식을 주는 거야.
코리아가 줄 수가 있는 건가?
와, 얘 진짜 똑똑하다.
아, 웃어야 되나?
<laughs> 한국은 이거를 주식을 줄 수는 없으니까 미지급금을 달아놓고 본사에다가 돈으로 쏴줘. 이해되지? 이 랄프로렌 코리아에서 일하는 직원한테 미국에 상장돼 있는 랄프로렌 주식을 주는 거예요.
근데 코리아는 어쨌든 이 한국 소속 임직원한테 주는 돈이기 때문에 한국에서 비용을 잡아야 돼. 일반적인 거라 치면은 랄프로렌 코리아에 주식을 줘야 되는데 그럴 수가 없으니 이제 미지급금 달아놓고 본사에다가 현금 지급하고 이제 미지급금 상계치고 끝나고.
본사 주식을 받는다고?
본사 주식을 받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외국계 회사 볼 때 제일 중요한 주석은 사실 특관자 거래잖아요.
그러니까 로열티 얼마나 떼가냐?
제일 궁금하지.
얼마나 떼가?
로열티 한번 보겠습니다. 매출액 대비 한 3.8%에서 3.4% 정도.
많은 건가? 적은 느낌인데?
아니요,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근데 이런 거를 미리 선급했다고?
그렇게 많지 않아요. 아, 한 방에 쫙 당겨왔지. 근데 요거는 이제 손익계산서에 잡힌 거고. 그래서 로열티를 두 가지 로열티를 줘요. 첫 번째는 이거 요거 트레이드마크에 대한 로열티.
말 모양.
두 번째는 디자인 로열티. 그래서 이제 로열티가 두 가지가 잡히고, 이게 뭐 단순하게 절대적 금액만 봐서는 큰지 작은지 모르니까 매출액 대비를 보통 보는데 4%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근데 많은 건 아니에요. 이 정도 퍼센테이지는 제가 봤을 때는 그냥 통상적인 수준인 것 같아요.
우리가 그동안 다뤘던 회사 대비해서 막 그렇게 큰
낮은 느낌인데?
큰 느낌 아니에요.
느낌은 아니야.
낮은 느낌이야.
장단기 선급 비용을 해가지고 로열티 한 방에 땡겨간 게 21년도에 땡겨갔어요.
21년에 받았구나.
어쨌든 코리아에 돈이 많이 쌓이니까 이제 쫙 땡겨가고 싶었겠죠. 저는 차입금이 없어.
차입금은 없었나?
다 갚았어. <laughs> 두 개 거래해 볼 땐 두 가지를 봐야 돼. 첫 번째 로열티, 그리고 두 번째는 재무활동. 현금 흐름표에서 재무활동을 별도로 기재해 두거든요. 그게 되게 중요해요. 그게 첫 번째 뭐냐면 본사한테 빌린 돈 없나? 그리고 본사가 배당 받아간 거 없나? 그리고 본사가 자본금 회수해 간 거 없나? 세 가지가 다 나옵니다.
사실 뭐 배당 가져가려고 세운 거지, 사실은.
그렇죠. 그래서 19년도에 차입금을 상환했어요. 300억을. 일단은 빚부터 갚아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치.
야, 너 일단 와봐. 너 돈 빌려갔지? 빚 갚고.
많이 벌었지 이제.
<laughs> 많이 벌었지? 그 다음에 하는 게 배당. 160억. 21년도에 잠깐만. 야, 근데 형이 좀 돈 좀 필요한 것 같아. 로열티 한 방에 좀 줘. 그래서 21년도에 로열티랑 배당 갖고 간 게 1100억 정도.
많이 가져갔네.
22년도에 이제 감자를 했어요.
이자를 했네?
그러니까 자본금을 줄였습니다.
뭐 사실
자본금.
배당이지, 사실 배당이지.
배당이랑 똑같은 거잖아.
배당이랑 똑같은 거야. 보면은 다 이게 현금 흐름표상의 재무활동으로 나오는 현금 흐름표가 나는 진짜 좋은 재무제표인 것 같아. 근데 되게 재밌었던 게 19년도까지 이월결손금이 되게 많았어요.
아, 진짜?
아, 그래?
네, 나도 깜짝 놀랐어.
그때까지는?
봐봐. 자본변동표에 마이너스 169억이 떠 있어. 그러니까 나름 고생했어, 얘네도. 너무 막 그렇게 뭘 할 건 아니야.
고생하다가 코로나 터지고 나서
코로나 터지고.
그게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2000년대 초반 막 이때도 있었다면서. 그럼 사실 거의 30년 동안 한 거니까
20년, 그러니까 너무 뭐라 하면 안 돼.
난 뭐라 안 했어.
<laughs> 막 이렇게 떴을 때도 있었던 것 같고.
고생 많이 했어. 고생 많이 했어.
아니, 뭐라 할 게 뭐, 가격은 좀 높긴 높다.
<laughs> 법인세 주석에 이월결손금만 200억 사이 있었어요.
이 정도 사이즈의 회사의 200억 이월결손금은 한 방이지. 이게 BEP야. 막 200억 손실 이게 아니라 한 200억 손실?
그냥 뭐
이런 느낌인 거지.
200억 손실? 아, 잔잔바리.
잔잔바리지, 잔잔바리.
잔잔바리. 아니 지금 폴로를 비교하면서 200억의 이월결손금을 일반적인 회사의 200억으로 하면 안 되는 거니까.
아, 그렇지. 덩치가 있으니까. 그래서 폴로도 고생 많이 했다.
아니 고생 많이 한 게 아니라고. <laughs>
최근에 진짜 경영 성과가 좋네요.
정리해보면 신문기사에 나온 것처럼 성과가 좋다라는 게 이 숫자로 다 보입니다. 어쨌든 네, 여기까지 폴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